안녕하세요. 이번에 쀼TV 촬영하게 된 설희입니다. 수술 전날인데 너무 떨리기도 하고 긴장이 많이 되는데 걱정보단 설렘이 더 큰 것 같고 수술 전 주의사항들이나 수술 후 관리법들 같은 거 미리 공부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인터뷰 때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뾰티비에서 촬영하게 된 설희입니다. 뾰아!
그럼 우리 설희님 어떤 수술을 하시느라고 이렇게 마음을 설렜는지 알 수 있을까요?
윤곽 3종이랑 이중턱 지방흡입하고 가슴 부유방 지방 제거.
음? 부위별로 왜 고민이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윤곽은 다른 사람들이 찍어준 사진이나 영상 같은데 너무 얼굴이 동그랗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포토샵한 얼굴형처럼 나오기 위해서 윤곽을 결정했고, 생각보다 얼굴에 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원장님도 흡입을 조금 권유해 주셔가지고 같이 하게 됐어요. 가슴은 제가 원래 가슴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새가슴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안 모이더라고요, 얘네가. <laughs> 그래서 비키니 이런 거 입고 싶고 좀 모이는 거 하고 싶어서.
아. 그럼 몇 컵 정도 돼요, 지금?
75B?
그럼 비키니를 못 입을 정도예요? 그 정도 아니지 않나?
아니 근데 비키니를 입으면 그 예쁜 태가 안 살아요.
응. 그럼 어느 정도 키우기로 했어요?
C 플라스틱 했던 것 같은데.
와우.
<laughs>
그렇게 키우면은 새 가슴이 완벽하게 보정이 된대요?
네. 잘 모일 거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바로 하기로 결정했죠.
음. 보형물은 뭐 넣는데요?
모티바로 넣기로 했어요.
아, 올 여름이 너무 기대되네요.
네. <laughs> 지금 벌써 설레고 있어요.
<laughs> 친구들이랑 뭐 이제 가족들은 알아요? 수술하는 거?
가족들한테는 아직 말 안 했고 <laughs> 친구들한테만 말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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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네, 같이 안 살아가지고 지금 떨어져 살아서.
의외다. 어, 내 윤곽 정도는 그냥 살 빠진 줄 알아요. <laughs> 엄마 아빠도.
그러니까요. 가슴은 들킬 것 같아요, 엄마한테.
응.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친구들은 뭐래요? 한다 그러니까?
왜 하냐고 하다가 또 가슴 한다니까 헉, 진짜 이러면서 자기도 만져보게 해달라고 나중에.
음. 음.
<laughs>
그러면은 우리 윤곽이랑 이렇게 가슴을 하게 된 콤플렉스를 갖게 된 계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
유튜브 이런 거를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너무 이렇게 보름달처럼 나와가지고 화장을 세게 해도 보름달처럼 나와서 증명사진도 이상하게 나오고 살짝 남이 찍어주는 사진에 트라우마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뭐 이중턱이나 이런 것 때문에 다이어트를 해보시거나 이러진 않으셨어요?
다이어트는 항상 해요. 얼굴에 살이 많아서.
<laughs> 음, 맞아요.
근데 얼굴살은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스트레스 받았죠.
음.
제 친구들이 얼굴이 다 엄청 작아요.
음. 어.
그래가지고 옆에 있으면 나 너 옆에 안 있을래 맨날 이러거든요.
Goodbye.
<laughs>
<laughs> 친구들이 가슴들도 커요?
체구가 좀 작은 애들이 많은데 가슴 크더라고요. 신기했어요. <laughs> 네, 자연인데 막 C컵 막 이러고 엄청 말랐는데.
수술하는 것도 아닌데 가슴. 이야. 원장님 뵀었을 때요.
네.
원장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고민인 것들을 아직 말 안 했는데도 딱 이렇게 탁탁탁 집어주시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설득됐어요?
그냥 바로 헉, 하고 싶다.
<laughs>
<laughs>
사실 얼굴 지방흡입은 생각 안 했었던 건데 하게 된 건 거죠?
하려고 생각은 했었는데 딱 말씀해주시니까 바로 <laughs> 맞아요.
오케이, 콜! <laughs> 이렇게 됐구나. 역시 그래서 전문가의 말은 들어야죠.
맞아요.
그럼 수술을 어떻게 해주신대요?
광대하고 사각턱, 그리고 앞턱 좀 이렇게 들어가 있는 편이라고 조금 전진하고 볼 쪽, 이쪽이랑 이중턱 지방흡입하고 가슴은 모티바로 제가 좀 자연스럽게 크게 해달라 그랬어요.
근데 자연스럽게. 좋아요. 그러면 밑절로 해요? 아니면 겨절로 해요?
좀 밑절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왜 밑절로 해요?
겨드랑이 하면은 이제 손 들기가 조금 여름에 그럴 것 같아서, 근데 이제 곧 또 여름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밑절로 하기로 했어요. 제가 밑가슴이 살짝 있는 편이어가지고 티 안 날 것 같다고 또 추천도 해주시고 그래서. 여러분 저는 환복하고 세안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세수 끝!
윤곽하고 나면은 맛있는 거 많이 바로 못 먹는데.
근데 오히려 다행이에요.
왜요?
다이어트 할 수 있어서.
아, 다이어트 해야 돼요?
지금 다이어트 해야 돼요.
얼마나 빼고 싶은데요?
한 7kg? <laughs> 맞아요.
7kg면은 각 잡고 빼야 되는데?
뿅!
이 넓이감 있죠?
네.
넓이감 쫙 줄어들어야 되고, 옆에서 보셨을 때 입 나와 보이는 게 턱은 조금 앞으로 나올 거고 살짝 이중턱이랑 볼 쪽은 지방 좀 뺄 거고, 뼈를 보시면 여기 넓은 부위 있죠?
네.
입안으로 들어가서 턱 좁혀주고 라인은 여기 많이 줄일 수 있다. 여기 광대 같은 경우도 여기 넓은 거 입안이랑 구렛나루 절개해서 뼈 이렇게 잘라주고, 밑에서 봤을 때 튀어나온 거 좁혀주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라인이 다 작아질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근데 이제 뼈가 줄어도 지방이 같이 좀 빠져줘야 돼서 수술하시고 나중에 좀 살이 좀 빠져야 될 필요는 있어요. 그래야 이제 라인이 사니까 잘 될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밑선 있는 쪽에 이렇게 보형물 들어갈 정도의 이렇게 절개 부위 있을 거고, 사이즈는 그때 이제 말씀드렸던 사이즈는 이렇게 들어가면 한 full C에서 D 정도? Full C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이 살짝 크셔서 봐서 이제 같은 사이즈 쓸 수도 있고 한 사이즈 정도는 차이 둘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디자인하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윤곽 원장님 그리고 가슴 원장님 이렇게 두 분 다 뵀는데 어때요? 원장님 이렇게 보고 오니까?
뭔가 긴장됐었는데 마음이 좀 놓이는 것 같고 설명도 후에 관리 이런 것도 잘 해주셔가지고 안심이 됐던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해보기로 했는지?
우선 광대랑 사각턱하고 앞턱 살짝 전진하는 거, 볼 쪽 지방흡입이랑 이중턱 지방흡입이랑 가슴은 한쪽 350, 370 이 정도 들어가고 부유방 지방 제거 같이 하기로 했어요.
두 분의 원장님한테 마지막으로 영상 편지를 좀 남겨볼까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예쁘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원장님들이 정말 예쁘게 해주실 겁니다. 우리 설희님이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도 조언을 한마디 같은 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큰 수술이니까 좀 많이 생각해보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해서 빨리 진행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laughs> 이따 회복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윤곽, 가슴, 이중턱 지압을 한 지 하루차 되는 날인데요. 지금도 입술이 많이 부은 상태여서 입술 부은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1주차 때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윤곽 가슴한 지 한 달 차 된 시라입니다. 윤곽은 아직 이쪽 사탕문 붓기가 조금 남아있고요. 그거 말고는 아픈 거나 입안의 상처들도 잘 아물고 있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가슴은 아예 통증도 없고 말랑말랑 점점 해지는 것 같아서 경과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흉터 지금 조금 있어가지고 흉터 연고 바르면서 흉터 관리 잘 하고 있어요. 만족 중입니다.